뭐 내란 왜곡, 뭐, 뭐, 뭐 내란 재판부, 그리고 법 왜곡죄니 이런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있을 수 없는 얘기들을 막 늘어놓고 실제로 그걸 견해, 결행해버려요.
음.
그런데 이유가 딱 깔때기론으로 하나예요.
어.
어, 이재명 대통령의 형사사법적인 리스크를 막기 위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이렇게 돼버리면 이게 왜 해악이 큰가 하면 그, 그렇게 어, 그 시스템을 망가뜨려 버리면 이 시스템이 이 사회에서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하는 큰 역할들이 있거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영향을 미치겠죠.
그렇죠. 근데 그걸 이렇게까지 망가뜨리냐?
음.
그리고 이런 거에서 정말 한이 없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그러다 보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렇게 되면 회복이 어려워요.
음.
그리고 회복하면 너무 비용이 든다고요.
뇌물은 내가 먹고 그냥 처벌받으면 되는데.
아니 먹고 지가 감옥 가면 돼요. 그런데 시스템 자체를 없앤다? 아니 그러면 예를 들어 검찰 없애면 검찰이 그동안 해왔던 서민보호 기능은 다 어떻게 가는 거예요?
음.
그런 거에 대책, 대책도 없잖아요. 그리고 대법원이 막 좀 자기한테 나쁜 판결을 할 것 같으니까 사심제 간다 그러고, 만약에 대법원이 자기한테 너무너무 잘해줬다고 칩시다. 그랬어도 이런 식의 그 정치를 했었을 거라면 그러면 인정.
음. 이른바 사법개혁을 했을까?
그러면 인정. 그러면 그랬어야 하는 거예요. 그게 피, 그 필요성 때문에 그러잖아요. 근데 자기한테 안 좋은 영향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라는 게 모두가, 저는 진보적인 쪽 사람도 이건 동의할 것 같아요. 이게 인과관계상 그게 없었으면 오월에 파기환송심이 없었으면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았을 거예요.
음. 음.
너무나 명백한 인과관계라고 저는 사, 확신합니다. 이건 개혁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건 시스템 파괴입니다. 그리고 시스템 파괴로 인한 국민들이 고, 겪을 고통의 고통이 너무 깊고 너무 길 거예요.
음.
이 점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음.
잘하길 바래요.
음.
지금은 국가대표 선수, 선수잖아요.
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국가대표 선수로 나가서 축구하고 한일전 한다고 하더라도 국가대표 선수 응원합니다.
네.
외교, 경제 잘하길 바래요.
음.
그런데 너무 못합니다.
음.
그냥 막해요. 그냥 내수용이고 그냥 방구석 여포같이 한다고요.
음.
근데 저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저는 너무 반성하는 게 이게 국민의힘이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저렇게 막 나가는 거예요. 뭘 하더라도 되고.